이 통영은 이거 언제 와도 보면은 정말 이런 바다를 보면 이런 아름다움이 있단 말이야.
이 가을 그리운 남쪽 바다 통영으로 떠나보실래요?
어, 이게, 이게 연필등대네. 뭐 실제 밤에 이게 저, 불이 켜지는가? 저 위에 있긴 있다, 그지? 저, 저 위에, 저 불이.
예, 불이, 불이 다 들어올 것 같은데요. 예.
오늘 꼭 연필 닮았네, 보니까. 제일 위에 꼭대기 저 봐.
수많은 문인들의 고향에 선 연필등대가 노을빛 하늘에 쓰고 있는 시는 무엇일까요?
어, 저희는 오늘 그 욕지도에 나와 있습니다.
태어나서 제일 큰 돌돔도 <laughs> 잡아보고,
야, 낚시 잘한다, 야, 오늘. 어?
어, 또 오늘 욕지도에 와서 참돔도 오늘 기록 갱신했습니다. <laughs>
이 농어, 이게 농어야, 부시리야, 이거. 어이구, 우와, 이거. 오, 이거 부시리 같던데? 에? <laughs> 와, 힘실어 봐, 이거.
욕지도의 가을 바다는 얼마나 풍요로울까요? 물새들 나르는 항구로 떠나는 꿈을 꾸며 살지요. 느릿한 뱃고동 속에 가을이 오고 있어요.
뭐, 도남 관광단지라고 그러더니만은 무슨 뭐 외국에 온 것 같아.
예, 그러네. 요트 있고 보니까, 예.
그러게. 아, 요트가 엄청 많다, 그지?
예.
아.
그리고 통영의 나폴리인가?
그 이 중에 이거, 내 것도 하나 있어야 되는데, 이거.
<laughs> 그렇죠.
그지? <laughs> 야, 이런 거 있으면요, 통영에는 주말마다 올 텐데.
<laughs> 예. <laughs> 와서.
우리가 항구 도시에서 보고 싶은 것들을 통영은 다 보여줍니다. 통영대교를 지나 미륵도 관광특구로 들어서면 절로 발걸음이 빨라지지요. 누군가 욕지도를 볼수록 알고 싶은 섬이라 했지요. 꾼들의 욕지도는 어떤가요? 언제 찾아가도 잘 왔네, 오랜만이야 하며 맞아주는 듬직한 친구 같은 섬이지요.
어, 저희는 오늘 그 욕지도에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저희들이 낚시하고 있는 이곳은요, 그 양판구미고요. 여기 곳은 뭐 양판구미에서도 특별한 이름은 없는 그런 곳입니다. 어, 옆에 보면은 이제 양판구미에서 유명한 그 물 내려가는 자리, 그 바로 옆에 있는 그런 자리라고 할 수가 있어요. 또 지금 보면은 이제 갈도를 정면으로 이렇게 마주 보면서 어, 낚시를 할 수 있는 어, 그런 곳입니다. 어, 지금 저희들이 와가지고서 이제 낚시를 아침에 이제 날이 새면서 한 1시간 정도 이렇게 낚시를 해봤습니다. 어, 그동안에 뭐 이렇다 할 입질은 없고요. 어, 우리 홍기 씨가 그 농어를 한 마리 낚아냈어요. 뭐 씨알이 괜찮더라고요, 그런 것들은. 어, 그러니까는 지금 저희들이 노리는 것은 여기서 이제 그 참돔하고 지금 어, 현재 이제 감성돔하고, 그러니까는 어, 지금 이제 그 감성돔도 들어와 있으면서 지금 이렇게 그 참돔들도 함께 움직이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참돔이라든가 감성돔 이런 것들이 어 두 종류가 다 보면은 그 지금 어 바닥권, 그러니까 바닥에서 뭐 한 삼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이 안에서 이렇게 입질을 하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노리면서 어 지금 낚시를 하려고 저희들이 조금 먼 곳을 지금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어, 홍기 씨, 아까 보니까는 뭐 <laughs> 생각지 않았던 그런 농어를 한 마리 낚아내더라고.
예. 예. <laughs>
그 농어를 낚으려고 온 건 아닌데, 그 오늘 손님 고기로 그 마수어를 한 마리 했으니까, 어, 그때 상황이 어땠어요, 그래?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아니, 조류가 바뀌는 상황에서 갑자기 조류가 좌로 가다 우로 빠지더라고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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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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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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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그냥 한번 태워보자 싶어서 딱 태우고 이제 어느 정도 갔다 싶어서 회수를 하려고 하는 동시에 농어가 이제 보고 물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그, 농어는 보면 농어를 많이 낚아내잖아, 그지?
그렇죠.
움직이는 것에 바로 주위에서 뭐가 움직이면 바로 공격을 해버린다고.
예, 예. 그렇죠.
아마 그런, 나, 내가 보니 그런 경우 같아.
보니까, 예. 예, 예, 맞습니다.
근데 뒤에서 아까 낚시 안 오네 지켜보고 있으니까는 채비를 회수하더니만은, 어, 이러면서 내려오더라고.
예, 예, 맞습니다.
이제 그런, 그런 경우 같은데.
<laughs>
그 지금 뭐 아직은 뭐 시간이 많이 있으니까, 이제 낚시한 지 한 시간밖에 안 됐고, 이제 밑밥이 좀 충분히 들어갔으니까 아마 감성돔이나 참돔이 있다 그러면은, 어, 들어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예, 그렇죠.
하여튼 열심히 하면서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자고 한번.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그래요. 어, 어, 저희는 오늘 이곳에서 뭐 늦은 시간까지는 아닙니다. 뭐 오후에, 오후에 한 열두 시나 한, 한두 시 되면은 철수를 하는 걸로, 하는 것으로 계획을 하고 돌아왔기 때문에, 어, 그렇게 뭐 오래 낚시할 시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동안에 여기서, 어, 감성돔이나 참돔 좀 구경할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어, 최선을 다해서, 어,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의 갈도, 왼쪽 멀리 좌사리도와 함께 남해 동부권을 대표하는 욕지도입니다. 아직 수온이 높아서 여름 어종들이 빠지지 않았다는군요. 그래도 지느러미를 세운 은빛 감성돔을 만나고 싶어 바닥권을 공략하기로 합니다.
왔습니다. 으쌰.
지금 열어도 파고도 하는데, 뭐 제법 크다야, 뭐가. <laughs> 야, 벤치 씨알 좋다, 그거.
으쌰. 으. 우미.
오, 야, 씨알이야. 그거 한 삼십 분 되겠는데?
예. 돌돔 한 마리 했습니다. 씨알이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태어나서 제일 큰 돌돔도 <laughs> 잡아보고 욕지도 정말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욕지도 돌돔입니다.
홍기씨, 내가 정말 인생 최대어 맞아요? 가을바다가 풍요롭긴 하네요.
야, 너는 뭐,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이상을 그렇게 잘 잡아, 그래, 보면은, 어?
<laughs> 모르겠습니다.
<laughs> 너, 너 요즘 무슨 뭐 어복이 좀 붙었는가 봐, 보니까.
요즘
어?
위원님하고 있다 보니 <laughs> 어복이 좀 있는가 봐요. 원래 제가 어복 진짜 없거든요.
아니, 어복이 없는 게 아니고, 일단 보니까는 너는 이제 그 낚시를 갔다가 한 곳에서 맸잖아, 그지?
예, 예, 저는 예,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어종도 못 만나보고, 늘 같은 거 하다 오늘 이런 데 나와가지고서 뭐 벤치급 돌돔이라든가, 또 아까 나가 농어, 농어도 처음 나갔다 그랬어.
예, 맞습니다.
또 돌돔도 그게 제일 큰 거라면서.
예, 예, <laughs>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은 특히나 처음 하는 사람들한테 보면은 저런 것들이 잘 붙더라고.
<laughs> 아, 아,
그러면서 이렇게 낚시에 사람들 자꾸 이렇게 빠져들게 그렇게 만드는가 봐, 보면.
음, 그래서 저도 맨날 동해에서 그 지역에서만 이렇게 하다가 위원님하고 이거 하다 보니까 밖에 나와서 이렇게 뭐 여러, 여러 군데 와갖고 지금 다양한 어종을 잡고 있는데 <laughs> 원래 제가 어복 있는 사람이 아닌데.
어, 그러게. 음, 음, 음. 아, 아니야, 니, 니가 지금 정말 어복이 있어. 내가 보면은. 그 뭐, 특별하게 다른 미끼를 쓴다든지, 뭐, 특별한 기법을 쓴다든지 하는 건 아닌데, 어, 오늘도 보면은, 그렇게 감아 들이다가 농어가 지겨와서 확 물어버리고 말이지.
예, 맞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은, 야, 그건 뭐, 뭐 어복도 있지만은, 물론 실력도 있어야 잡는 거지.
맞습니다.
그 뭐 어복만으로 고기를 잡겠나 그래.
<laughs> 아닙니다.
<laughs> 그래도 뭐 동해에서 네가 갈고 닦은 실력이 있으니까. 아, 이 또 물이 또 안 좋아지네. 계속 또 이쪽 왼쪽으로 잘, 오른쪽으로 잘 가더니만은 또 반대로 가버리는데, 이거.
예, 바뀌었습니다, 지금.
또, 또 이럴 때 또 한번 잡아봐라. 또 안 바뀔 때 이럴 때 뭐. <laughs>
다양한 어종을 홍기 씨에게 선사하는 욕지도는 아마도 홍기 씨를 자신의 팬으로 만들려나 봐요. 대상어만 골라 낚는다면 그건 낚시가 아니라 사냥이겠지요.
잡아가 뭐 한 마리나 잡아가. 오, 씨, <laughs> 야, 이거 기다리던 <laughs> 참돔이 나오긴 나오네. 와. 씨알이 열었습니다. 야, 이 정말 이건, 이건 아닌데, 이러면은. 아니, 홍기는 지금 오늘 우리 그 대상어가 아닌 걸 지금 보면 잘 낚고 있거든요. 보면은. 뭐 농어도 낚고, 뭐 씨알 좋은 또 돌돔도 낚고 이러는데, 저는 대상어를 만나게 만났습니다만은 한 뼘도 안 되네. 한 뼘도 안 돼. 참. 한 뼘도 안 됩니다. 한 뼘도 안 돼. <laughs> 어, 오늘 제가 사용하는 채비는요, 어, 낚싯대는 어, 감성돔 전용 일 호대, 어, 중형질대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릴은 이제 삼천 번, 그리고 삼천 번 릴에는 어, 이 점 오 호 원줄이 그 백오십 미터가 감겨 있습니다. 어, 또 목줄은 일 점 칠오, 어, 그리고 이제 어신찌는 어, 지금 일 점 오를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이곳이 보면은 그 조류가 갈 때는 오늘이 또 물이 또 빠른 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조류가 움직일 때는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어, 사실 그 지금 수심이 한 십, 한 삼, 사 미터 정도 나오는 이런 그런 곳인데, 어, 사실 조금 무겁다 싶으면 지금 일 점 오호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밑에 수은지 같은 경우도 이제 순강수중을 사용하고 있고요. 또 바늘에서 한 삼, 사 센티미터 위에다가, 어, 조류가 빠를 때를 대비해 가지고서 어, 지금 그 봉도를 비봉도 하나 물렸습니다. 그리고 바늘은 감성돔 바늘 삼 호하고 사 호를 어, 바꿔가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하고 있는 채비는 낚싯대는 감성돔 전용 일 호대와 릴은 삼천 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줄 이 점 오 호, 목줄 이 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물이 좀 빠르고 수심도 많이 깊고 해서 지금 어신찌는 일 점 오 호, 순간수중 또한 일 점 오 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물색도 괜찮고 조류도 잘 가고 상황 자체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왠지 대물 한 마리 할 것 같습니다. 화이팅!
미래가 어떨지 안다면 현재는 얼마나 따분할까요? 거대한 바다에 작은 미끼 하나 내려놓고 갖은 희망에 들떠서 보내는 순간순간은 내게 날개를 달아주지요.
오샤! 왔다, 왔다, 왔다! 아이고. 근데 뭐하리 쉽게 잘 올라오지가? 오우. 야, 그거 힘을 제법 쓴다, 야, 그거. 어. 아, <laughs> 에라이. 오샤! 한동안, 어, 이런 잡어들, 그러니까 특히 미역치 이런 녀석들이 계속 입질을 하더라고요. 또 우리 저 감독 같은 경우는 옆에 있다가 제가 이렇게 낚아 가지고서 이렇게 잡는데 허벅지를 찔려 가지고서 그 허벅지가 한동안 이렇게 마비가 되는 그런 상황까지 있었습니다. 어, 그렇게 많은 이런 저 미역치들이 나오고 이랬었는데, 어, 이제 그 지금 그 끝들물에 요런 씨알은 잘지만은 요런 벤치급 돌돔이 한 마리 이렇게 나와주네요. 뭐 이런 녀석들이라도 한두 마리 보이면은 뭐 이 녀석, 이 녀석은 뭐 별로 만족스럽지 않지만은, 어, 그래도 더 좋은 씨알들, 또 다른 녀석들, 또 다른 어종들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기대감을 좀 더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고마운 녀석입니다. 낚시에 방해되니까 이런 녀석들이 이렇게 그냥 지금 이제 만약에 이 벤치들이라도 돌 들어와 있다 그러면은 거기다가 바로 풀어줘 버리면은 다른 녀석들 놀라 도망가 버리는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하거든요. 조금 먼 곳에 가가지고서, 어, 보내주고 다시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어이샤. 와, <laughs> 쏜살같이 가버려, 쏜살같이. 큰 녀석 좀 보내라, 큰 녀석.